오늘 본문을 보시면 다윗은 나이가 많아 늙어 인생의 어떤 의욕도 그를 집중시킬 어떤 관심거리도 육체의 힘도 잃었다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윗 주변의 인물들도 다 각기 다른 반응들을 보여주는데, 다윗의 신하들은 다윗의 기력을 회복시킬 방편으로 젊고 아리따운 여인을 구했고, 다윗의 아들 아도니야는 왕위를 물려받기를 기다리다가 스스로 왕이 되기를 나서는 길을 택했고, 밧세바와 나단은 일을 바로 잡아야겠다는 생각에 왕을 설득하고 바른 길을 가도록 독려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등장인물 중 누구나 알 것 없이 공통점을 가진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죽음을 대하는 방식에서 다윗은 사람으로 죽어 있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다윗의 신하들은 다윗을 위해서 젊은 여인을 구했으나 그것은 사실 다윗의 건강을 위했다라기보다는 왕의 기력이 곧 나라의 존립을 좌우했기 때문이었고, 아도니야가 왕이 되기를 자처한 것은 아버지의 병세를 걱정하는 마음에서가 아니라 아버지가 내 앞길을 방해한다, 가로막는다는 불만 때문에 일어난 행동이었고, 밧세바가 다윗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다윗을 설득했던 것이 아니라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야 된다는 책임하에 다윗을 이용할 뿐이었습니다. 다윗과 아비삭을 제외한 모두가 죽음을 대하는 방식에 있어서 살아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그저 지식에 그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속사람이 강건하여지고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자로 우리 성도님들의 심장이 따뜻해지시는 오늘 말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열왕기상은 왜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었다는 어떤 죽음을 연상케 하는 암울한 이야기로 시작하는가 생각이 듭니다. 흔히들 죽음은 사람에게 어떤 생명과 기회를 앗아가고 사람의 의지로는 어떻게 제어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을 무력하게 하고 좌절감이 들게 하기 때문에 나쁜 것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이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또 다르게 죽음을 생각해보면 사람은 죽음이라는 끝이 있기 때문에 인생이 완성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대를 입학했는데 졸업을 못했다든지, 육아를 시작했는데 이제 육아가 끝나지 않는다든지, 드라마가 한창 진행 중인데 이 제작이 무기한 중단된다든지, 마라톤을 시작했는데 이제 피니시 라인이 없다면, 시작은 있는데 만약에 끝이 없다면 우리는 목적지를 잃고 방향을 잃고 삶의 의욕을 잃고 우리 인생은 빈궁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시작이 있고 또 끝이 있다면 끝이 있는 삶은 우리 인생의 수고와 열심이 결실을 맺고 우리 삶이 온전히 매듭지어지는 삶이기 때문에 끝은 우리를 완성시켜주는, 우리 인생을 완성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에게 끝이란, 죽음이란 우리 삶을 제한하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길을 방해하는 어떤 방해거리나 골칫거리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방향을 정해주고 우리가 인간되도록 인간이 인간되는 결실을 맺게 해주고 우리가 욕망에 이끌려 짐승이 되도록 떨어지는 것을 건져주는, 추락하는 것을 건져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선악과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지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선악과라는 어떤 경계선은 우리를 속박하고 우리를 제한하고 억압하는 수단이 아니라 나를 가장 나답게 하고 인간을 가장 본래의 모습으로 떠나지 않게 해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좋은 길잡이요 어떤 보호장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이 나는 자유한 사람이 될 거야, 나는 누구도 나를 억압할 수 없어 라고 도박에 빠진다든지, 금지된 마약에 손을 댄다든지, 아니면 돈귀신 들려서 돈, 돈, 돈 하게 된다면 사람은 자유로운 것 때문에, 경계가 없다는 것 때문에, 자신을 제한하는 것이, 구속하는 것이 없다고 해서 더 나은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더 비천한 존재로 추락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인류, 우리의 시조 아담은 선악과를 먹는 어떤 제한이 없는, 경계선이 없는 삶을 선택한 결과로 쉬는 날이 없는 수고만 가득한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해서 인류가 지금까지 쉼이 없는 것이지요. 오직 죽음이라는 어떤 한계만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경계선만이 우리를 쉬게 하고 우리 인생을 매듭짓게 하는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자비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욱 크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단지 죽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음이 부활의 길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죽음을 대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죽음이 하나의 문제거리나 어떤 짐승으로 추락하는 어떤 우리의 추락을 막아주는 제동장치로서의 건짐으로서의 다가 아니라 우리가 더욱 인간답게 사는데 힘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신자는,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는 그리스도의 따뜻한 심장을 가진 자로 살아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누구 하나 죽어가는 다윗을 측은히 여기거나 불쌍히 여기는 자가 없고 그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고 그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를 사랑해 준 적이 없었던 것처럼 사람들에게 죽음이란 미래의 장애물이 되었듯이 골칫거리가 되었듯이 다윗도 하나의 문제거리가 되었던 것처럼 다윗과 아비삭을 제외한 모든 등장인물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살아있는 데는 실패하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 시간 한번 삶을 한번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오늘 정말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자로 살아있는가? 육체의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 그 인격이 살아있는가? 일상의 어떤 오락거리들과 세상의 염려 가운데 마음이 뺏겨 정말 내가 대면하고 싸워야 되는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을 외면하고 살아가진 않는가? 세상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성공의 기회를 잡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는 이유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는 일에 등한시한 것은 아닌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가 정말 신자로서 싸워야 되는 싸움이 무엇인지, 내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죽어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을 죽은 자가 아닌 살아있는 자로 살기 원합니다. 따뜻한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자로 오늘을 살아내길 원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문제와 성공의 기회라는 협박 속에 우리의 심령이 움츠러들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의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멋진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